그런데 종종 이 꼈다 뺐다 하는 유지장치를 분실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사실은 이 꼈다 뺐다 하는 유지장치가 분실되는 경우들은 대부분 잘 끼시는 분들이 분실을 합니다. 잘 안 끼시는 분들은 집에 잘 있기 때문에 분실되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, 잘 끼시는 분들은 뭐 집뿐만이 아니라 바깥에서도 자주 끼시거든요. 보통은 이제 식사 중에 빼셨다가 뭐 식당에 놓고 오셨거나 뭐 마시다가 잠깐 어디에 뒀는데 뭐 놓고 오시는 경우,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교정치료가 끝난 후에는 이제 교정에서 잘 배열된 치아가 틀어지지 않게 두 가지 종류의 유지장치를 끼게 됩니다. 치아 안에다가 얇은 철사를 붙이는 고정식 유지장치가 있고요. 그리고 꼈다 뺐다 하는 가철식 유지장치가 있습니다. 이 꼈다 뺐다 하는 가철식 유지장치는 뭐 평생 끼는 개념은 아니고요. 우리가 적절한 시기를 정해 놓고 그동안은 최대한 꾸준하게 잘 끼도록 고지를 드리게 됩니다. 끼는 기간에 대해서는 케이스마다 워낙 다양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딱 정해진 기간은 있지는 않지만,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2년 정도의 기간 동안 밤에 잘 때는 꾸준히 잘 껴주시고, 그리고 교정 장치를 뗀 한 첫 6개월 동안은 최대한 많이 껴주시도록 고지를 드립니다. 그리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는 뭐 유지장치를 끼지 않느냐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비상용으로는 가지고 계셨다가 혹시라도 모르는 여러 가지 이제 치아 움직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갑자기 뭐 치아가 벌어지거나 뭐 틀어졌을 때 그때 다시 좀 꼈다 뺐다 하는 장치를 끼면서 다시 조금 자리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상용으로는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. 물론 재발이 잘 되는 케이스는 그래도 뭐 2년 넘게 뭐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뭐 유지장치를 끼시도록 이렇게 좀 고지드리기도 합니다. 그런데 종종 이 꼈다 뺐다 하는 유지장치를 분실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사실은 이 꼈다 뺐다 하는 유지장치가 분실되는 경우들은 대부분 잘 끼시는 분들이 분실을 합니다. 잘 안 끼시는 분들은 집에 잘 있기 때문에 분실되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, 잘 끼시는 분들은 뭐 집뿐만이 아니라 바깥에서도 자주 끼시거든요. 보통은 이제 식사 중에 빼셨다가 뭐 식당에 놓고 오셨거나 뭐 마시다가 잠깐 어디에 뒀는데 뭐 놓고 오시는 경우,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철식 유지장치가 분실되셔 오셨을 때는 두 가지 정도를 체크를 하게 됩니다. 가장 첫 번째로는 과연 언제 교정이 끝나셨고 얼마만큼 유지장치를 끼고 계셨는지가 첫 번째 중요할 것 같고, 두 번째는 현재 상태가 잘 유지되고 있는지, 이 두 가지를 판단 후에 이거를 다시 제작할지 아니면은 그냥 놔둘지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교정이 끝난 지 한두 달밖에 안 됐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경우에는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.
반대로 교정이 끝난 지 한 5, 6년이 됐고 유지장치도 처음 한 2, 3년 동안만 잘 끼시다가 지금은 그냥 가끔씩 끼는 상황이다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좀 여러 가지 따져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보통 5, 6년 정도 지나셨으면은 이제 가철식 유지장치를 계속 끼시는 경우보다는 좀 비상용으로 갖고 계시고 가끔씩 한번 껴보시는 정도인 경우가 많게 되고요. 물론 얼마든지 다시 만들어 드릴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거 꼭 만들어야 됩니까? 꼭 비용을 들여서 만들어야 되냐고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혹시라도 재발 성향이 계속 있지는 않은지, 그리고 현재 치아 상태가 잘 유지되고 있는지, 이런 경우는 그냥 만들지 않고 정기적인 체크를 조금은 더 자주 잡아드리면서 계속 유지관리 해드릴 수도 있고, 지금 5, 6년이 지났지만 조금씩 치아가 그래도 좀 틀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막 좀 지금도 벌어져 있다 라고 하면은 유지장치를 좀 다시 만드시는 쪽으로 좀 말씀드리기도 합니다. 물론 지금 현재 상태가 벌써 조금씩 틀어져 있거나 벌어져 있으면은 바로 또 유지장치를 만들기보다는 이거를 조금은 더 두세 달 정도 부분 교정을 하든 아니면 투명 교정을 통해서 다시 예전처럼 좀 가지런하게 잡아 놓고 또 유지장치를 또 만드는 거를 또 권유드리기도 하고요. 물론 여러 원장님들마다 의견이 다르실 수 있어요. 특히 이제 교정 끝나고 유지 관리에 대해서는 유지장치를 어떤 걸 쓰느냐, 이거는 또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좀 다르셔서 한 개만 끼는 경우도 있고 두 가지 타입 다 끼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개인의 처음에 이제 부정교합 양상이라든지, 그리고 현재 유지 관리 상태, 재발 성향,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어렵겠죠. 대신에 일반적으로는 5, 6년, 6, 7년 지났는데 관리도 너무 잘 되고 있고 지금 치아 상태도 괜찮다, 그리고 한 3, 4년 동안 유지장치를 거의 낀 적이 없다 라고 한다면은 그냥 그 상태 그대로 가기도 하고요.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이제 다시 또 제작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항상 이 가철식 유지장치는 우리가 5년, 10년 그 이후에도 비상용으로 갖고 계시면은 혹시라도 모르는 여러 가지 돌발 상황에 대해서 그래도 완벽할 순 없지만 치아가 더 문제가 생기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다시 만드시는 것도 분명히 도움은 되실 겁니다.